안녕하세요. 사랑하는 육 학년 친구들 반갑습니다. 선생님은 여러분의 수학쌤 라라쌤이에요. 우리 오늘은 분수의 나눗셈을 공부해보는 두 번째 시간이죠. 우리 지난 시간에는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몫이 어땠어요? 일보다 작은 분수로 등장했습니다. 오늘은 무엇을 배우게 될까요? 함께 볼까요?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몫을 분수로 나타내는 방법 배워볼 거예요. 그런데 오늘은 몫이 일보다 큰 분수입니다. 그럼 어떻게 구하면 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오늘의 내용 함께 살펴볼까요? 우리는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몫을 분수로 나타내는 방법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. 여러 가지 방법으로 계산해 보면서 알아볼게요. 자, 오늘 선생님과 오 나누기 사의 몫을 분수로 나타내면서 구하는 방법 알아보도록 해요. 자, 그러면 첫 번째 방법입니다. 선생님이 다섯 개의 사각형을 준비해 보았는데 이걸 똑같이 네 묶음으로 묶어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한 묶음 안에는 몇 개의 사각형이 들어가게 되는 걸까요? 우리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해요. 자, 네 묶음으로 묶어보았습니다. 그랬더니 한 묶음 안에는 사각형이 한 개, 한 개, 이렇게 한 개씩 들어가는 것을 알 수 있고요. 그리고 한 개의 사각형이 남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오 나누기 사라고 하면은 몫은 일이고 나머지는 일입니다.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데요. 그런데 우리는 남아있는 한 개의 사각형을 또 똑같이 네 등분 해줄 수 있습니다. 그랬더니 어때요? 똑같이 넷으로 나눈 것 중에 하나만큼을 가져와서 한 묶음 안에는 한 개, 그리고 하나를 똑같이 넷으로 나눈 것 중에 한 부분만큼이 들어가게 되는구나. 이렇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계속 한 개씩 나누고 나머지 한 개는 또 사로 나누었더니 한 묶음 안에는 하나만큼이 들어가고 하나를 똑같이 넷으로 나눈 것 중에 하나, 사분의 일만큼이 들어가서 일, 그리고 사분의 일만큼이 들어가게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그러면 몫은 얼마라고 할 수 있는 건가요? 그래요. 일하고도 사분의 일만큼이 더 있으니까 일과 사분의 일입니다 라고 할 수 있겠고요. 오 나누기 사의 몫은 얼마? 일과 사분의 일입니다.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겁니다. 자, 그럼 이것을 다시 가분수로 나타내어 볼 수 있죠. 가분수로 나타내어 보면 일과 사분의 일은 일에다가 사분의 일만큼이 더 있는데 일은 어때요? 사분의 사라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어요. 그래서 사분의 일과 사분의 사를 더해서 사분의 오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몫은 일과 사분의 일 또는 사분의 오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네요. 자, 이렇게 몫을 일과 사분의 일로 구해보았는데요. 이번에는 또 다른 방법을 이용해서 몫을 함께 구해보도록 해요. 그럼 두 번째 방법 보도록 할게요. 이번에도 다섯 개의 사각형을 가지고서 오 나누기 사의 몫을 구해보도록 할 건데요. 이번에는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. 함께 보도록 해요. 이번에는 다섯 개의 사각형을 각각 네 묶음으로 묶어보았습니다. 그랬더니 어때요? 그렇죠. 우리 살펴보았더니 다섯 개를 각각 네 개로 나누게 되면 얼마? 한 부분만큼만 가져오게 되면 사분의 일. 또 한 부분만큼만 가져오게 되면 사분의 일. 이렇게 각각 사분의 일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사분의 일이 몇 개 있는 것과 같다라고 할 수 있는 건가요? 그래요. 사분의 일이 다섯 개인 것과 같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한 묶음 안에는 이렇게 사분의 일이 다섯 개만큼 들어가게 됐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겠고요. 그러면 사분의 일이 다섯 개니까 사분의 오, 몫을 이렇게 사분의 오로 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가분수로 몫을 구해보았는데 이걸 대분수로 나타내면 사분의 오는 사분의 사에다가 사분의 일을 더한 것과 같죠. 그래서 일보다 사분의 일만큼 큰 수입니다. 일과 사분의 일입니다. 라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몫은 사분의 오 또는 일과 사분의 일 이렇게 나타내어 볼 수 있겠고요. 이렇게 우리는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몫을 구해볼 수 있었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몫을 어떻게 구해야 하는지 그 방법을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할까요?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몫 어떻게 구해 주었나요? 그래요. 우리 오 나누기 사의 몫을 살펴보았더니 오 나누기 사의 몫은 얼마? 사분의 오가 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이건 대분수로 나타내어 보면 일과 사분의 일과 같았는데요. 자, 오 나누기 사의 몫 사분의 오. 어떻게 구하면 되는 걸까요? 그래요. 살펴보았더니 여기에서의 나누는 수 사는 어디로 갔나요? 사는 분모로 간 것을 알 수 있고요. 그리고 나누어지는 수 오는 분자로 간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몫을 분수로 나타낼 때에는 세모 나누기 동그라미다 라고 하면은 나누는 수는 분모로 나누어지는 수는 분자로 가서 동그라미 분의 세모입니다. 이렇게 몫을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친구들 나누어지는 수 분자로, 나누는 수 분모로 가서 분수로 나타내어 주어야 하는구나. 이렇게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몫을 구하는 방법 확인할 수 있겠고요. 그렇다면 우리 한 번 더 연습해 보도록 해요. 선생님과 함께 우리 구 나누기 칠, 그리고 육 나누기 오, 또 칠 나누기 사의 몫을 한번 구해보도록 할까요? 그러면 구 나누기 칠의 몫은 어떻게 구해주어요? 그렇죠. 분모엔 나누는 수 칠이, 분자엔 나누어지는 수 구, 그래서 칠분의 구 이렇게 구할 수 있고, 이걸 대분수로 나타내어 본다면 일과 칠분의 이가 되겠습니다. 자, 또 육 나누기 오도 해볼까요? 그러면 분모에는 나누는 수 오를, 분자에는 나누어지는 수 육을 넣어주고 가분수 오분의 육은 대분수로 나타내어 보면 일과 오분의 일입니다. 이렇게 몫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. 또 칠 나누기 사의 몫은 어떠한가요? 그래요. 우리는 나누는 수 사는 분모로 보내주고요. 나누어지는 수 칠은 분자로 보내주어서 사분의 칠 이렇게 몫을 구할 수 있겠고요. 이걸 다시 대분수로 바꾸어 볼까요? 그러면 사분의 칠은 사분의 사 더하기 사분의 삼과 같기 때문에 일 더하기 사분의 삼과 같고요. 일과 사분의 삼입니다. 이렇게 몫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세모 나누기 동그라미는 동그라미분의 세모의 형태로 몫을 구하면 된다. 이렇게 배워볼 수 있었고요. 우리 친구들도 직접 연습해 보면서 분수의 나눗셈 방법 꼭 익히는 시간 가져주세요. 자, 오늘 선생님과 함께 이렇게 분수의 나눗셈의 몫을 구하는 방법 배워보았는데요. 우리 친구들, 오늘 선생님과 함께 배웠던 내용들은 꼭 복습하면서 우리 친구들의 실력으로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. 그래야 다음 시간에 이어지는 내용 선생님과 함께 재밌게 배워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오늘은 여기까지 배워보도록 할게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